오늘의 미션. 회복에 관한 나의 간증 SNS에 나누기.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서울 남선교부에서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의 선교사로서 봉사하고 있는 김정현 자매입니다. 저는 오늘 다가오는 연차대회를 준비하면서 회복에 관한 제 간증을 나누어 보고 싶어요. 저는 회복에 대한 간증이라는 단어를 처음 딱 들었을 때 넬슨 회장님의 질문 첫번째 시현에 뒤이어 일어난 사건들은 나와 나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이 가장 먼저 생각났었습니다. 첫번째 시현이 없었고 그 이후에 회복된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었다면 지금의 김정현이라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부모님은 교회에서 만나서 결혼하셨고 저를 낳으셨기 때문입니다. 회복은 저에게 훌륭하신 부모님과 소중한 동생 5명을 선물로 가져다 주었습니다. 또한 지금의 김정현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회복은 더 많은 선물을 받게 했습니다. 저는 회복을 통해 살아계신 선지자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매일매일 감사하고 또 행복합니다. 저는 제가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며 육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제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 또한 그 사람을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닌 나 스스로의 발전을 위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MTC에서 들은 베드나 사도님의 말씀은 저에게 인생의 다른 관점을 보여주셨습니다. 바깥으로 향함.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저는 저를 절대 잊을 수 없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제게 베드나 사도님이 하신 말씀은 자신을 잊어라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나를 찾지 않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질 때 나를 찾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항상 넬슨 회장님이나 여러 연사분들께서 말씀하실 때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합니다 라는 말에 저분들은 어떻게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내 이름도 모르면서 나를 사랑한다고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이 회복된 복음에 참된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 그 말을 이해하게 되었으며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본 적이 없지만 이 지구에 있었던 있는 있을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회복된 복음을 통해 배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매일매일의 삶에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고 매 순간순간을 행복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구속주라는 것을 알고 있고 몰몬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명백하게 증거하며 현대에 우리는 신건 열쇠를 지닌 선지자를 따를 수 있으며 주께 거룩해야 하고 주님의 집인 성전에 가는 것이 저의 신성한 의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이 회복은 끝난 것이 아니라 아직도 계속되고 있으며 회복된 진리의 아름다움과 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모범의 빛을 더해가는 것이 특권이자 기쁨을 가져다 주며 저의 성스러운 의무라는 것을 압니다. 이것이 제가 지금 선교사로서 복음을 전파하는 이유들 중 몇 가지입니다. 세상의 어느 것보다 하나님의 것을 추구할 때 가장 크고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